국내 최대 맥반석 동굴법당이 있는 성굴사는 경산시 남천면 부엉산 중턱 깊숙한 곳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조용한 기도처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맥반석 동굴 법당의 여래 좌상불에서 정성을 다해 기도하면 반드시 한 가지 소원을 성취할 수 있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로 영험한 곳이기도 합니다. 성굴사의 전체 전경을 보면 백팔 개의 맥반석 돌탑들이 사방으로 만들어져 있어 어디에서나 불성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성스러운 곳이기도 합니다. 성굴사 입구를 들어서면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들을 구원해 주시는 지장보살과 중생들의 질병을 치료하고 재앙을 소멸시켜주는 약사여래불 입상이 양쪽으로 서 있어 성불사가 지향하는 불심을 잘 말해주고 있는 듯 합니다. 백팔 돌탑은 티벳 스님께서 수행 중 부처님 원력으로 지극정성으로 재가자들과 함께 세우시고 부처님의 법으로 온갖 괴로움을 견뎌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부처님의 원력으로 지극정성으로 쌓아올린 백팔 돌탑입니다. 백팔 돌탑 중 대탑을 만들어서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을 모셨습니다. 천개의 눈과 천개의 손을 갖기를 발원하여 이루어진 관음으로 눈과 손은 자비로움과 구제의 힘이 끝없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옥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며 소원을 이루게 하는 원력이 있습니다. 대웅전 오른편에는 음이온이 흐르는 맥반석 동굴이 있습니다. 천년의 신비를 간직한 맥반석 동굴은 폭이 오 미터, 높이 사 미터 크기로 약사여래불을 모시고 있으며 중생의 질병을 고쳐주는 약사여래불에 기도하고 여과제, 소염제 등으로 쓰여 약석이라 불리우는 맥반석의 동굴은 과히 질병 치유의 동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굴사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대웅전은 삼존불을 모시고 있으며 전각의 전체적인 외연 구조는 전통사찰과 다르게 현대식 건물로 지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종일 염불을 들려주고 있어서 왠지 부처님의 가피를 듬뿍 받아가는 느낌을 들게 합니다. 대웅전 왼편에는 마치 저장창고 문 같은 느낌의 동굴법당이 있습니다. 이는 내 외부 온도 변화를 방지하고자 설치한 듯 합니다. 동굴법당 내부는 한여름임에도 아주 시원합니다. 법당 길이는 제법 길며 이 동굴법당은 일반 사찰에서 관음전과 지장전을 의미하는 듯 관세음보살님과 지장보살님을 봉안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은 세상의 소리를 들어 알 수 있는 보살이므로 중생이 이 고통 가운데 열심히 관세음보살을 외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장보살님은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들을 구제하는 보살로서 미륵불이 출현할 때까지 육도의 일체 중생을 교화할 것을 맹세한 대자대비 보살입니다. 이외에도 성굴사에는 포대화상을 닮은 자연석이 있으며 동자복 돌에 동전을 던져 넣으면 운수대통한다는 동자복 돌과 전각 둘레를 돌로 지어진 산신각 등이 있으니 천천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소원은 성취할 수 있는 음이온이 가득한 국내 최대 맥반석 동굴 법당 있는 성굴사. 잘 보셨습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